덩기덩 덩기덩 어떤 대감대 대가 약수를 타던 배대감님 황금 재물에 대가 아이고 이거 자꾸 주시면 나는 술이 최고. 물이요? 음. 아니 이 동네는 말이야 병주고 약주네. 응? 병주 주고 약주죠. 자, 우리 소백산의 산신령의 약수 할머니, 삼신 할머니, 우리 만신네들 나란 만신들이 소백산을 안, 안 거쳐간 사람들이 없고, 너무나 소백산 하면 여신령에, 너무나 다 남신령은 다 선왕에 딱 그냥 어, 기둥 받고 매여 있으시고, 네 여기 오신 우리 여러분들 수명장수하게 도와를 주고 재수 주고, 네 헌야 북이나 영철 도와준다 시.
가수 하이!
아유 없어. 아 오늘 장단이, 아 우리 선생님한테 장단을 치라니까 밋밋해 밋밋해. 우리 기생들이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냥 가기에 밋밋하다. 동기 동 동기 동동 높이 올라 천신대가 나치는 내려서 개비대가 이도량 산촌을 보던 대가 산신대가 대대가 우리 여러분 공주대가 직성대가 하웰바다 경복궁에서 놀던 대가 창경궁에 놀던 대가 우리 대가 거둠을 봐라 얼마나 좋으신지 모르겠다. 일상의 총같은 덩덩이요 사철 좋은 게 덩기덩덩. 여보세요. 아니 오방기 뽑고 싶은 사람은 줄 한번 올라와 보셔. 없어요? 없어? 재수 받고 싶은 사람 없어? 공수 받고 싶은 사람 없어? 아유, 줄 서서 올라오라고.
예.
못 오는 놈은 없어요. 올라오던 사람 재수 알아.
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시거든. 아유, 여보 없어. 올해 이동수 있었어. 이동했어 안 했어? 아직 하고 싶어? 아, 어디로 가고 싶고? 동남쪽은 피해가. 집에서 동남쪽은 피해가. 돈 내놔야지. 나는, 나는 대감 말이야. 짓궂은 대감에 얇은 대감에 이런 대감에 이런 대감이야.
힘찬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올해 엄마가 내년에 재수 들어와.
예, 원주에서 오신 김지연 보살 선생님입니다.
올해까지는 좌정하고 팔랑거리지 마라. 신바람이야. 녹바람에 신바람이야. 아주 요즘 뭐 영화가 유행한다며. 예. 아유, 우리 만신이 말이야. 시간을 못 보면은 신장이 아니고 대감이 아니야. 맞아 틀려? 내가 공수 내린 거 맞아 틀려? 원래 당신도 이렇게 둥둥 떠야 돼. 화량이야. 그냥 노래방에. 노래방 하라고. 띵땅띵땅. 돈 생기면 노래방에, 알았지? 그럼 불러. 고사 지내게 우리 선생님 다 가서. 알았지? 응. 다음. 저예요. <laughs> 예. 건강 조심하세요. 이거 뽑아 두 개. 아무나 안 뽑히는 거야. 예. 하나 두 개 뽑으라니까 이 사람은 욕심이 없어. 욕심이 없어서 맨날 힘들게 가난하게 살아. 그래도 건강하게 도와주고 자손한테 아들 있어, 아들. 아들을 못 낳아서 내가 많이 서글프고 상처받고 힘들어. 절에 가서 기도해. 예. 혼자 살 팔자야. <laughs> 아, 괜찮아. 올해는 올해까지 고생해. 건강 조심하고 터가 수맥이 조금 있어. 조금 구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
예, 힘찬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홍야 오늘 에. 아유, 우리 치악산에서 놀아야 되는데 치악산 여대감인데 아니 여기 소대, 소백산의 여대감으로 들어왔어. 어떻게? 아유, 순서대로 어머니 차례차례.